여기 나오면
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 영화관에 왔습니다. 보니까 사랑의 하트핀도 하고
여기 앉아서 여기 둘이 셀카 찍자고.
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 목련이 필 때까지 여러 가지 영화를 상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목련이 필 때면 이 영화도 보고 싶네요. 오늘은 임영웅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을 보러 왔으니까 오늘은 이 영화를 보고 오늘 하루를 즐겨보겠습니다. 자기 걸로 찍어야 돼요.
같이 찍으려고 했지.
그러니까 이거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. 아, 마음이 설레네요. 3시 20분 거 찍었는데요. 와, 임영웅 잘생겼다. 찍어. 자기 거 내는 찍어야지. 아니, 사진도 못 찍어? 용량이 없으면? 이야, 영웅이 보러 왔으니까 오늘은 멋있게 보고 즐기면서 하루를 보내겠습니다. 오늘은 영등포 타임스퀘어에 있는 CGV에 왔어요. 오늘은 이렇게 영화를 즐기면서 또 하루를 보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